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김원호티비의 김원호입니다. 아, 인생을 배운다. 에, 오늘은 벌써 열네 번째 시간이 됐네요. 에, 오늘의 주제는 이렇게 정했습니다. 신판 공공의 적, 신판 공공의 적이라고 하는 주제로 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간단하게 소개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에, 제가 중학교 다닐 때요, 예, 도덕 선생님이 계셨습니다. 도덕 선생님에 대한 아, 이야기를 좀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의 어느 도시에요, 이름이 특이한 그런 사거리가 있습니다. 일명 바보사거리라 해가지고요. 여기 얽힌 이야기를 좀 하고요. 그 다음에는요, 우리나라가 아닌 그 일본 동경에 제가 옛날에 한번 살았던 적이 있습니다. 일본 동경 시내의 어떤 그 평범한 주택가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동경에 있는 도쿄 디즈니랜드, 도쿄 디즈니랜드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할까 합니다. 그리고요, 보태서 싱가포르라고 하는 나라가 있죠. 여러분들 잘 아시는요, 깨끗한 나라 싱가포르라고 하는 나라에 대해서 좀 이야기 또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요, 우리나라의 새마을운동을 갖다가 도입한 교수님 한 분이 계십니다. 건국대학교 교수를 하시던 분입니다. 이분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서요, 저의 생각을 좀 이야기하고 여러분들의 어떤 의견도 좀 들어보고요. 그래서 최종 결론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구독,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신 분은 눌러주십시오. 오른쪽 밑에 빨간색 구독 버튼이 있습니다. 꾹 눌러주십시오. 더 알차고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예, 오래전에 제가 중학교에 다닐 때 이야기입니다. 아, 과목 시간은 도덕 과목 시간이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아, 도덕 선생님이 교실에 들어오셨어요. 예, 머리 색깔은 이렇게 하얀 머리에 참 잘 어울리는 선생님께서, 음, 그때는 평상시에 예, 선생님들이 어, 슬리퍼를 신고 이렇게 교실에 들어오셨습니다. 예, 학생들은 예, 조금 좀 도덕 시간이기 때문에 뭔가 좀 다른 수업 시간보다 약간 좀 긴장을 하는 듯 각자 에, 자세들이 반듯하고 신중하게 보였습니다. 그래서 선생님께서, 선생님께서 뭐 출석을 부르고 난 뒤에 뭐 평소와 달리 호주머니에서 뭐 그림과 같이요, 에, 하얀 손수건을, 어, 끄잡아내서 갑자기 가래침을 택 하면서 뱉는 겁니다. 손수건에다가. 그걸 또 받아서 접어서요, 도로 호주머니에다가 넣으면서 이제 말을 시작하는 거죠. 어, 갑자기 분위기가 싸늘해져 가지고요, 약간 좀 당황하면서도 주의 깊게 도덕 선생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고 있는 겁니다. 뭐 그 당시에는 워낙, 어, 길거리에 침을 뱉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았습니다. 그래서 아마 절대 침을 뱉지 말라고 하는, 뭐라 그럴까요? 은연중이라 할까요? 무언중의 행동으로 한번 보여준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경각심을 불러일으키기 위한 하나의 시연을 보여준 것 같습니다. 예, 어느 대학교 근방에 재미나는 거리 하나가 생겼습니다. 어, 이름을 이렇게 불렀어요. 바보사거리라고 이렇게 이름을 붙여갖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보사거리의 그 네 거리에 쭉 들어가면요, 에, 뭐 식당을 가더라도, 어, 네 거리로 다 이렇게 나눠져 있기 때문에 어느 쪽으로 가야 할지 바보처럼 멍하게, 바보처럼 멍하게 방향 감각을 뭐 잊어버린다라고 하는 그런 뜻에서 아마 이름이 붙여진 것 같습니다. 에, 저는요, 어, 한때 에, 이곳에서 조금 떨어져 있는 곳에 집을 얻어서 살았던 적이 있어요. 아침 산책을 겸해서 자주 이 바보 사거리를 왕래하는 곳이어서 관심이 가는 장소이기도 했죠. 아침 일곱 시경에, 특히 이제 그 토요일 아침 일곱 시경에 쭉 이렇게 바보 사거리를 가보면요, 뭐 엉망이죠. 뭐 길바닥에는 뭐 일회용 라면 그릇에서부터 시작했어요. 뭐 담배꽁초, 뭐 광고 찌라시라 합니까? 전단지부터 시작했어요. 술병, 그야말로 진짜 쓰레기장을 방불케 하는 그런 모습을 자주 봤습니다. 뿐만 아니라요, 학교 담장이 있잖아요. 학교 담장이 이렇게 둥글벙하게 치져 있잖아요. 그 담장 밑에 그 담벼락이라 그럽니까? 담벼락에도 보면 쓰레기가 지저분하게 이를 데가 없는 거예요. 상당히 좀 실망을 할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아마 다른 대학, 대학가의 주로 모습들이 대부분 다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제가 오래전에 몇 년간 일본 동경의 어느 주택가에 집을 얻어서 살았던 적이 있습니다. 에, 거기는 평범한 일본 가정들이 많이 밀집되어 있어서 에, 뭐라 그럴까요? 다른 곳보다 일본의 그 뭐 객관적인 모습을 갖다가 평가하는데, 평가하는데 상당히 좀 적절한 장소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좀 유난히 느낀 것은 뭐냐 하면, 이 주택가에 쭉 들어가 보면요, 휴지 조각 하나 찾아볼 수 없다는 점입니다. 그만큼 깨끗하게 예, 청소가 잘 돼 있더라는 얘기입니다. 특히 비가 온 후에 이 골목길을 쭉 이렇게 들어가 보면요, 그 사진에도 나와 있습니다만 집집마다 예, 출입구에 작은 분들이 이렇게 이쁘게 가지런하게 놓여 있어요. 어느 동네든 마찬가지 같아요. 그래서 참 그, 어, 뭐 일본의 골목길이 참 이렇게, 에, 이렇게 깨끗하냐라고 하는 것을 느낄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더욱이 또 눈에 띄는 게 뭐냐면 그 골목길, 그 주택가의 도로 이 아스팔트 위를 이렇게 보면요, 에, 그림에도 보입니다만은 하얀 뺑기로요, 예, 그 백선을 이렇게 도로 표지판을 이렇게 그리잖아요. 뭐 여기와 같이 일본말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일본이니까요. 도마레 이렇게 이제 읽습니다. 차가 가면 뭐 천천히 가든가 일단 정지하라라고 하는 도로 표지판이 어디든지 다 이렇게, 에, 쓰여져 있어요. 굉장히 어떻게 보면, 어, 한편에 좀 약간 좀 예술적인 그런 기분이 든다 그럴까요? 뭐 그런 느낌을 저는, 에, 일본에 살았을 때, 에, 많이 느꼈습니다. 에, 일본 동경 중심지에서요. 에, 동북쪽으로, 동북쪽으로 이십 분 정도 전철을 타고 가면, 에, 도쿄 디즈니랜드라고 하는, 에, 레저타운이 크게 보입니다. 도쿄 디즈니랜드죠. 예, 에, 미국의 그 디즈니랜드를 갖다 흉내를 내 가지고 만들었습니다. 그 일본 스타일, 일본풍, 그러니까 테마파크인 셈이 되죠. 예, 테마파크입니다. 어, 디즈니랜드 그 안에 이렇게 들어가면요, 군데군데, 에, 많은 휴식 공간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벤치도 여러, 여기저기 이렇게 놓여 있고요. 뭐 관광객들이 막 즐겁고 편안하게 보낼 수 있는 곳이죠. 예. 뭐 눈에 띄는 것이 뭐냐? 역시 이곳에도 그 일본의 그 깨끗함인 것 같아요. 깨끗한 그런 모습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길바닥에 휴지가 버려져 있다, 뭐 과자 부스러기가 떨어져 있다 그러면요, 뭐 관리원이, 예? 청소 관리원이 되겠죠, 그죠? 손살같이 와서 집게로 주워서 쓰레기통에 담습니다. 뭐 이런 모습을 볼 때, 아, 참 역시 뭐 일본은 깨끗함의 나라구나 라고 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예. 아, 이천육 년도에요. 이천육 년도에요. 외국인이 예, 뽑은 아시아에서 가장 살기 좋은 도시가 어디냐 이렇게 앙케이트 조사를 했지만은 싱가포르가 단연 일 등으로 뽑혔던 적이 있습니다. 싱가포르요. 여러분들 싱가포르라 하면 그 그림에서, 어, 그런 국기를 갖고 있습니다. 그죠? 어, 별이 다섯 개고 이렇게 반달이 있고 이렇습니다. 그죠? 어, 이 싱가포르라고 하는 나라가 깨끗하고 살기 좋은 나라가 된 거는요, 어, 이런 이유 때문에 에, 그렇게 됐지 않았나 싶습니다. 조금 좀 강압적인, 에, 그런 이야기도 되겠습니다만은, 에, 태형제도라 해가지고 뭐 한자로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그죠? 태형제도를 시행했기 때문에, 에, 그 국민들을 갖다가 좀 어떻게 보면 좀 뭐 인권 유린이라는 말도 있겠지만요, 좀 무섭게 제압을 했기 때문에, 아, 깨끗하고 살기 좋은 나라가 됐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간단하게 좀 소개를 하자면요, 어, 그림에도 그렇게, 에, 만화를 그려놨습니다. 조금 좀 잔혹하게 보이지만요, 예, 예. 그림과 같이 사다리 모양에다가 나무 형태의, 나무 형태의 사람이 이렇게, 예, 꾸부정하게 엎드려져 있습니다. 그죠? 예, 예. 예, 움직이지 못하도록, 예, 이렇게 팔다리를 이렇게 묶는다 그래요. 그리고 엉덩이, 엉덩이 부분은, 예, 맨살이 나오도록 허옇게 이렇게, 예, 벗겨져 있고요. 그래서 이제 그, 그 옆에 그림과 같이 아주 건장한 교도관이 온 힘을 다해서 그냥, 예, 등나무 회초리 있죠. 그죠? 가늘고 긴 등나무 회초리로 내리 그냥 칩니다. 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예, 비명소리와 함께 살이 막 찢겨지고, 예, 그 다음에 피가 막 철철철 흐르고 그래요. 이런 끔찍한 고통이 따르는 체벌을 가하는 벌이 있습니다. 뭐 이런 법이 있기 때문에 이 나라가 아마 강압적으로, 어, 이런 깨끗한, 예, 살기 좋은 나라로 됐다고 하는데요. 글쎄요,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예, 이야기를 조금 다른 곳으로 좀 바꿔보죠. 에, 농촌의 가난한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이 사람은요, 예, 구두 닦기도 했고 신문팔이도 했고 그렇게 해서 독학으로 공부를 했다고 합니다. 예, 이름이 유태영 박사. 예, 에, 지금 팔십 중반이 가깝습니다. 유태영 박사라고 해서요. 에, 건국대학교 이제 명예교수입니다. 그죠? 예, 예. 예, 유태영 박사라고 하는 분이 계셨습니다. 마, 이분은 마, 젊었을 때 있잖아요. 덴마크의 그 국왕, 국왕의 초청을 받아서 유학을, 유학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정신문화의 원천, 결국 탈무드, 뭐 그림에도 보입니다만은 탈무드의 그 독특한 교육 방법을 공부하고 왔습니다. 탈무드의 그 어떤 독특한 철학을 배워온, 어떻게 보면 한국의 독보적인 뭐라 그럴까요? 농업 전문가라고 할까요? 뭐 이런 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한때 청와대에 초청받아서 옛날에 박정희 대통령 뭐 부처 앞에서요, 새마을운동에 대한 강의를 받았던 적이 있습니다. 대통령께서요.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예, 새마을운동의 효시가 된 거죠. 새마을운동의 효시가 결국 덴마크의 그 선진 농업 방식입니다. 그걸 직접 설명을 해드려가지고 큰 감동을 불러일으킨 적이 있었죠. 예, 이스라엘의 그 뭐라 그럽니까? 협동농장의 그 운영 방식을 연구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운영 방식의 그 방법이 우리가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새마을의 삼 대 정신이죠. 근면, 자조, 협동이잖아요. 근면, 자조, 협동. 삼 대 정신을 예, 모토로 한 거죠. 새마을 운동의 토대를 닦은, 어떻게 보면 뭐 행동학자라고 그럴까요? 행동학자라고 그럴까요? 예. 그래서 이제 제가 아, 말씀을 드리는 키포인트는 뭐냐 하면, 그렇다면 뭐 이러한 운동을 갖다가 새마을 운동을 이제는 도시 새마을 운동으로 한번 바꾸어서요. 예. 한번 펼쳐보자라고 하는, 예, 저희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우리 어, 여러 군데의 그 우리나라의 모습을 봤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이렇게 도시, 도시 구석구석에, 예, 이런 그 도시 새마을 운동을 한번 적용을 해보면, 어, 어떠냐라고 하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제, 에, 더 이상, 어, 우리나라 국민들은요, 쓰레기를 마음대로 버리고 침을 마음대로 그냥 뱉고 이렇게 하는 건 뭐 다르게 말하면 이것도 하나의 공공의 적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걸 좀 없앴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저는 한순간 간절하게 생각이 듭니다. 예.
이제 우리나라도 오이시디 가맹국이 됐고요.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또 팔팔 올림픽도 성공적으로 했고요. 또 이천이 년도에 뭐가 있었습니까? 월드컵도 우리가 사 강까지 올라가서 성공리에 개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우리나라도 국위를, 국위를 선양한 저력 있는 민족이지 않습니까? 예, 뭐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예, 지금 이 시간이야말로 우리 스스로가 행동을 양심적이고 도덕적인 자세를 가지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예, 나아가서요, 아까 이야기한 도시 새마을 운동을 한번 전개해서 깨끗하고 행복한 나라로 만들어야 할 시간이 됐지 않나 싶습니다. 그렇게 하지 못한다면 싱가포르 같은 퇴행제도라도 한번 받아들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야 될 그런 시점이 왔다고 생각합니다. 인생을 배운다. 열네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이것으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그리고요, 많은 댓글을 남겨주십시오. 무엇이라도 좋습니다. 뭐 댓글은, 여러분들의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